자, 자, 자. 고기 먹고 와서, 아까 고기 먹고 나서, 고기 먹었어요, 저. 부하가 한 통 쏜다고? <laughs> 진짜. 아까 그거 보여준다고 그거 보여주려고 아까 했었죠, 내가? 아이, 슈발. 이거요? 이거.
มึงเคยดูไหม นั่นแหละทไวไลท์
ไวไลท์นะฮะ
중국 같아요, 중국. 늑대인간. 고기 뱀파이어. 내 쌍둥이. 내 쌍둥이. 늑대인간 변신. 자, 보셨죠? 그건 전 여기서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Thank you very much. Say goodbye, goodbye. Very love you.